신라 21대 소지마립간 19년 하사흘에 외인 범변하니라. 열십 아홉구 해년 여름하 넉사 달을 서기 497년 4월에 외나라 외 사람인 외인이 범할범 가변 변경을 침범하였다. 소지마립간 19년 하 4월에 서기 497년 4월에 외인 범변하니라. 외인이 변경을 침범하였다. 추 7월에 한황하니라. 명군관하여 그 재감 목민자 각 1인하니라. 가을추 일곱칠 달을 7월에 가물한 메뚜기황, 가뭄이 들고 메뚜기 떼가 나타났다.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무리군, 벼슬관, 모든 관리로 하여금 들거, 여기서는 추천할 거, 재주제, 견딜감, 여기서는 뛰어날 감, 칠목, 여기서는 다스릴 목, 백성민, 놈자, 각각각 한일 사람인, 백성을 다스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각각 한 사람씩 추천하도록 하였다. 추천할 거, 재주제, 뛰어날 감, 다스릴 목, 백성민, 놈자, 각각각 한일 사람인, 백성을 다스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각각 한 사람씩 추천하도록 하였다. 추 7월에 한황하니라. 가뭄이 들고 명군관하여 모든 관리로 하여금 거, 재감, 목민자 각 1인, 하니라. 백성을 다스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각각 한 사람씩 추천하도록 하였다. 8월에 여덟 팔 달을 8월에 너펄고 걸기구 고울려 고구려가 칠공 빠질함 서우 매산 재성 우산성을 쳐서 함락시켰다. 8월에 고구려 공함 우산성하니라. 8월에 고구려가 우산성을 쳐서 함락시켰다. 소지마립간 22년 춘 3월에 두이 열십 두이 해년 봄춘 석삼 달을 서기 500년 3월에 외나라 외 사람인 외인이 칠공 빠질함 길장 봉우리봉 진압팔진 여기서는 진영진 외인이 장봉진을 쳐서 함락시켰다. 소지마립간 22년 춘 3월에 서기 500년 3월에 외인 공함 장봉진하니라. 외인이 장봉진을 쳐서 함락시켰다. 하사을에 폭풍발목하고 용현 금성정하니라. 경도 황무 사색하니라. 여름하 넉사 달을 사흘에 사나울폭 바람풍 폭풍이 불어 뽑을발 나무목 나무가 뽑혔다. 용용 배올현 여기서는 나타날 현 세금 재성 운물정 용이 금성 운물에 나타났다. 서울경 도읍도 서울에 누럴황 안개무 누런 안개가 넉사 막힐색 사방으로 끼었다. 막힐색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1번 변방새, 2번 막힐색. 여기서는 2번 막힐색입니다. 하사흘에 사흘에 폭풍 발목하고 폭풍이 불어 나무가 뽑혔다. 용현금성정하니라. 용이 금성 운물에 나타났다. 경도 황무사색하니라. 사방에 누런 안개가 서울에 누런 안개가 사방으로 끼었다. 추 9월에 가을추 아홉구 달을 9월에 임금왕 다행행 여기서는 거둥행 누럴날 이미 이 고월군 임금이 나리군에 거둥하였다. 추 9월에 9월에 왕행 날이군하니라. 임금이 나리군에 거둥하였다.